안녕하세요. 공간공작소 이동준 실장입니다. 오늘은 후회하는 인테리어 top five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컬러풀한 인테리어. 컬러풀한 인테리어는 강한 개성을 나타내면서 그 공간의 특성이나 고객의 개체에 따라 색상을 정하고 시공을 하는 편입니다. 색상으로 생동감을 주거나 공간을 꾸밀 수도 있지만은 자칫 잘못 썼을 경우에는 무당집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색 계통의 색상보다는 차분한 파스텔 톤의 베이스 색상을 깔아놓고 시공하는 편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두 번째, 화려한 패턴 및 장식. 화려한 패턴 및 장식에 뭐 도배라든지 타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시공해 놓으면 가구나 가전 부분을 조화롭게 이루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요즘은 바닥이나 벽면 등 독특한 인테리어로 디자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는 시공 단가가 올라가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간단하고 모양이 없는 패턴을 사용하면 쉽게 질리지도 않는 깔끔한 스타일의 인테리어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욕실 가벽. 요즘은 건식과 반건식으로 욕실을 꾸미는 것이 트렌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욕실에 가벽을 설치하면은 공간 분리와 함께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자칫 좁은 욕실에 가벽을 설치하면은 더 좁아 보이는 단점도 있습니다. 최소 이 미터 오십 공간에 확보가 안되는 욕실 같은 경우라면은 차라리 유리 파티션을 설치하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주방과 욕실에 좁은 모자이크 타일. 이 모자이크 타일을 주방이나 욕실에 설치하게 되면은 작은 타일이기 때문에 줄눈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줄눈은 잘못 관리하면은 곰팡이가 핀다든지 오염이 잘 일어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즘은 육백에 육백이나 육백에 천이백짜리 큰 타일을 사용하면서 시공을 하면 줄눈들이 최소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효과적이고 깔끔한 디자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바닥재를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시공하는 것입니다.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범위도 넓고 크기 때문에 한번 시공해 놓으면 재시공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소품이라든지 가구로 다 커버하기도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용도와 상황에 맞게 컬러톤은 너무 진하거나 너무 연하지도 않게 어느 정도 베이스를 잘 맞춰 놓은 다음에 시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하고 후회하는 인테리어 top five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 꿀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조떼꾸알 조떼 구알 조떼꾸알 조떼꾸알 부탁드립니다.